안녕하세요, 이디아나 존스입니다. 드디어 고대하시던 좋은 소식이 있어서 급하게 업로드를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년 넘게 국경을 폐쇄했던 라오스가 드디어 국경을 재개방한다는 소식입니다. 라오스가 최근 코로나 확진자의 수가 줄어들고 또한 경제적 어려움이 고조되는 가운데 드디어 개방을 하는 듯합니다. 날짜는 오월 구일부터이고요. 코로나 이전처럼 전면 재개방이 될 듯합니다. 관광 목적의 입국은 물론이고요. 우리나라는 라오스와 무비자 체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무비자로 입국이 가능할 듯합니다. 기존 삼십 일 무비자 체류 여부는 좀 더 봐야 되겠지만 라오티안 타임즈에 따르면 충분히 가능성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육로로의 개방도 되는 듯합니다. 태국 및 베트남, 캄보디아 등과도 충분히 육로로 이동이 될 듯합니다. 예전과 다른 건 백신 접종 증명서를 꼭 지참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백신 미접종자도 출입국은 가능한데요. 신속 항원검사로 대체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닫혀 있었던 클럽이나 가라오케 등도 영업 재개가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코로나 확진자 수가 늘거나 기타 사항이 발생된다면 언제든지 국경을 다시 닫을 수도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항상 확인 바랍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구독, 좋아요, 뿅!